밖은 여전히 춥군요. 안녕하십니까, 테리로그 테리입니다. 현재 지금 일본 Sapporo에 있습니다. 사실 일본 Sapporo에 있는지는 중요한 건 아니고, 오늘은 제가 이제 디지털 노마드 생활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일을 하고 어떤 식으로 생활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여기는 Sapporo에 있는 머큐어 호텔이라는 곳이고요. 1박에 한 15만원 정도 하는 숙소이지만 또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공짜로 숙박을 하러 왔고요. 또 마침 오늘 저녁 지금 몇 시지? 오후 3시인데 8시에 마침 강의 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준비를 좀 해야 되고, 그러면서 뭐 먹고 사는지 혹은 어떻게 일을 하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 일단은 컴퓨터를 켜야겠죠. 저는 컴퓨터를 항상 맥북을 들고 다니고요. 맥북 말고도 아이패드도 이제 최근 들어 들고 다니기 시작했는데, 이거랑 해서 어떻게 제가 이제 일을 하고 준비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을 하기 전에 커피나 조금 한잔 하고 일을 좀 해볼까 했는데, 근데 이상하게 커피는 있죠. 시티 로스트. 뭐야 이거는? 그린 티네? 마일드 로스트 하나 먹어볼까? 근데 이제 이 물을 담아야 되잖아요. 근데 물이 없어. 냉장고도 없고 이 호텔 냉장고도 없는데, 제가 방금 이걸 봤어요. 수돗물을 음용수로 드셔도 됩니다. 어? Sapporo는 원래 수돗물을 음용수로 먹어도 되는 건가요? 일단 뭐 호텔에서 된다고 하니까 저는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커피 한 잔을 뽑아야죠. 자, 여기서 요거를 넣고, 오늘 맞나 이거? 아, 이걸 뜯어야 되는구나. 어쩐지 크다 했어. 자, 이걸 뜯고 컵을 밑에 내리고, 오케이, 커피 한 잔 뽑아봅시다. 그리고 컴퓨터를 이제 세팅을 좀 해야 되죠. 컴퓨터는 제가 주로 자주 활용한 세팅은 맥북 한 대에다가 아이패드 한 대를 같이 서브 모니터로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일할 때도 편리하고 뭐 영상 편집이나 이런 거 할 때도 좀 편리해서 이런 조합으로 이제 정착을 좀 했고요. 원래는 portable 모니터를 들고 다녔는데 이게 portable 모니터보다는 이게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가 다 내려졌네요. 자, 컴퓨터를 켜고, 저는 이 노트북에 다양한 툴들을 깔아서 사용을 하는데 슬랙으로 일을 정말 많이 하는 편이고, 마침 또 오늘 슬랙을 통해서 제안받은 세미나 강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만든 강의를 보면서 어떻게 강의할지 다시 한번 복습을 하곤 합니다. 제 강의 자료를 보면서 복습을 한 다음에 이제 강의를 시작하게 되겠죠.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3시니까 한 5시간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미리 그래서 강의를 미리 준비한 다음에 저녁을 먹고 와서 이제 강의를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사실 이 강의를 예전에 했던 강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했던 강의라서 별 문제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완벽한 강의를 위해서 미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옆에 사용하는 아이패드에는 제가 이제 강의를 하기 위해서 미리 메모를 해야 될 것들 같은 것들을 미리 남겨두고 이걸 참조하면서 이런 강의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강의들을 통해서 얻는 급여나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여행을 하고 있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지금 제 유튜브가 수익 창출이 되고는 있지만 수익권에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저런 일을 병행을 하면서 계속하고 있는 거고요. 기회가 된다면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으로 다니고 싶다는 생각은 해요. 왜냐면 저도 기본적으로 커리어적인 측면에서도 이런 부분 챙겨야 되고 하기 때문이죠. 저는 옛날부터 디지털 노마드가 되고 싶었어요. 2017년부터 이제 여행을 한 2년 정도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여행만 했거든요. 근데 여행만 하면서 디지털 노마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여행 중에 디지털 노마드 친구들을 생각보다 많이 만났거든요. 그런 친구들 보면서 아, 여행과 일을 같이 하면 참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꼭 좋기만 한 점만 있는 건 아니라는 걸 느끼긴 해요. 하지만 그래도 좋은 점이 훨씬 많습니다. 이거는 차차 풀어가보도록 하고요. 일단 지금은 일을 해야 되니까 잠시 일을 하고 있겠습니다. 지금 사실 침대가 있잖아요. 침대에 정말 눕고 싶습니다. 사실 일하는 공간이 이런 식으로 호텔이 아닌 경우가 더 많고 카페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때는 이제 누울 수 없기 때문에 강제로 이제 집중할 수 있게 되죠. 근데 오늘은 약간 야간에 이제 큰 소리를 내면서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호텔을 잡았고요. 사실 이 호텔을 잡지 않고도 해도 되기는 한데 혹시나 다른 분들에게 이제 문제가 생길까봐, 그리고 여기 공유 오피스 이런 거 쓸 수도 있는데 조금 편한 환경에서 좀 작업하고 싶어서 잡았습니다. 마침 또 쿠폰이 있었으니까. 그래도 한번 누워볼까? 으아! 시계. 평소에 이제 일본 같은 물가가 비싼 동네를 돌아다니면은 대부분 도미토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생활하지는 못해요. 지금은 이런 영상을 찍을 겸 겸사겸사 해서 오게 된 거죠. 맨날 이런 곳에서 자지는 못합니다. 그래도 이런 호텔들의 장점은 이 층고가 딱 적당하기 때문에 마이크에 대고 뭔가 강의를 하기에는 조금 적합한 환경이다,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일을 마저 좀 해볼까요?
이제 해가 져가네요. 배고프다. 일을 하니까 체력이 확 떨어지는 것 같아. 아, 피곤하다. 8시부터 강의를 하게 되어 있으니까 지금 4시 45분입니다. 제가 가고 싶은 스시집이 있는데 스시집이 5시 오픈이더라고요. 곧 밥을 먹으러 가지 않을까 하고요. 아, 밖에 추운데 너무 나가기가 싫어요. 솔직히 너무 추워. 내일 숙소가 안 잡혀 있었는데 찾다 보니까 내일도 약간 요거랑 비슷한 등급보다 살짝 위에 등급에 있는 호텔을 예약을 했어요. 아주 저렴하게 예약했어요. 8만원 줬나? 이 정도 크기의 방에 8만원이면은 일본에서 진짜 괜찮은 거거든요. 80,300원? 보이시나요? 80,300원 정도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요거 예약을 성공적으로 했습니다. 저는 예약을 먼 미래에 예약을 잘 안 하거든요. 오늘 잘 거, 내일 잘 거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한 걸어서 아니고 한 지하철 타고 한 10분 가면 있는 숙소에 또 예약을 했습니다. 그랜드 머큐 호텔이라고. 이렇게 디지털 노마드 생활하면은 이렇게 숙소를 그냥 유동적으로 잡을 수 있는 점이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근데 밖에 너무 추워서 나갈 엄두가 안 나네. 나 밥 먹으러 가봅시다. 날씨 좋네. 배고프다. 무부터 먹지. 혼마구로. 넌 すいません, すいません. 와사비, 와사비를 달라 해주는구나. 어우. 못해도 3만원 넘게 나오겠네. 이제 일을 또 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시각 7시 20분 정도 됐고, 8시부터 이제 강의가 있으니까 강의하고 맥주 마시러 가겠다. 지금 맥주가 너무 땡긴다. 오늘 하는 강의는 약간 오픈 강의라서 도대체 몇 명이냐 들어올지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제가 하는 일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소개를 드리면은, 원래 저는 소프트웨어 개발자인데 소프트웨어 개발만으로 온라인에서 일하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개발 외에도 좀 더 확장할 수 있는 걸 찾아보자 하다가 요즘은 이제 프로그래밍 강의를 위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강의를 하다 보니까 누군가를 가르치려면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도움이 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8시가 돼서 세미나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제 퇴근이다. 아, 피곤해. 아, 죽겠다. 아, 오늘은 업무가 1시간밖에 안 되는데도 피곤한 날이군요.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자카야 같은 데 가서 맥주 한잔 하고 자야겠다. 아, 지나가다 본 곳인데 여기 한번 가볼까? 11시 반까지 열려있네? 요즘은 QR로 오더를 많이 받네. 어우, 맥주 맛있겠다. 꼬치 나왔다. 이거는 등심이고 이거는 소혀인 것 같은데? 이게 바로 직장인의 행복인가? 아, 일본 오면 이런 소규모 가게를 오는 보람이 있어. 술 마시니까 졸리네. 이게 일을 동시에 하면은 여행하기 힘들어. 아, 피곤해. 들어가서 자야겠다. 피곤하다. 일단 얼른 자야겠습니다. 너무 피곤하네. 일 끝나니까 이렇게 급속도로 체력이 안 좋아질 줄 몰랐어. 그러면은 내일 뵙겠습니다. 아, 날씨 좋네 오늘도. 굿모닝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 8시 24분이네요. 아침 먹으러 가겠어. 호텔 조식을 추가해놔서 아침을 먹어야 됩니다. 돈 썼는데 안 먹으면 아깝잖아. 오늘은 뭐 오늘 꼭 해야 되는 일은 없는 편이에요. 그런데 그래도 이제 먹고 살려면은 미리 해야 되는 일들이 조금 있어서 그것도 조금 하려고. 뭐가 많네. 일단 먹어보자. 밥을 잘 먹었습니다. 이거 조식값이 2,500엔이거든요. 2,500엔 정도 하는 퀄리티는 아니랄까. 조금 맛있고 그래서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우유를 주는데, 이 우유가 진짜 진짜 장난 아니게 맛있습니다. 우유만으로도 한 500엔 아니면 1,000엔 정도는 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밥을 먹었으니까 일을 좀 해볼까? 마무리해야 될 일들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다 보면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사실 단점이 없다고는 할 수 없고, 장점은 이런 풍경을 보면서 여행을 하면서 또 일을 할 수 있다는 거 장점? 단점도 있죠. 사실 지금은 솔직히 말하면은 일이 좀 한가한 시간대에 온 거예요. 일이 많은 시간대에는 뭐 이거 영상 찍을 그것도 없어. 그냥 막 일만 해야 되는 거야. 그런 거에 비하면은 지금은 좀 편하게 일을 하고 있는 거고, 평소에는 이렇게까지 한가한 편은 아니라서 일이 많으면은 사실 이런 식으로 영상을 못 찍거든요. 좀 한가해서 이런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어제보다 따뜻하네. 스프 카레 먹으러 가겠습니다. 요 근처에 그냥 스프 카레 유명한 집은 많은데 유명한 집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거기 갈 생각은 아니고 좀 근처에 그냥 아무 때나 들어갈 생각이에요. 아우 씨, 밥 먹으러 가는 길이 쉽지 않네. 길이 계속 이렇게 녹았다가 다시 얼었다가 녹았다가 하면서 길이 개판이 되나봐요. 좋은 신발 신고 와야 돼. 왜 이렇게 줄이 서 있지? 저기 줄 서 있는 집이 Sapporo에서 유명한 집인 것 같아. 저기 사람 너무 많아서 못 있겠어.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은 사람 많은 곳에 가면 약간 공황 비슷한 게 오는 것 같아서 사람 많은 곳에 최대한 안 가려고 합니다. 진짜 공황은 아니에요. 실제로 공황 있는 사람이 이걸 보면은 이게 무슨 공황이냐고 할 수도 있는데 약간 느낌상 왜 이렇게 약간 어지러운 거 아니야. 현기증도 아니야. 그냥 뭔가 답답하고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이라서 잘 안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찾아왔다. 이 집인가 보네. 줄인가? 왔네. 응, 한국어가 있네. 한국어 모든 메뉴. 일단 제일 큰 거 먹어야겠지? 양이 엄청 많은데? 브로콜리가 맛있네. 스프 카레 먹으니까 몸에 열이 확 나네요. 이래서 사람들이 홋카이도에서 스프 카레를 먹나봐요. 근데 뭐랄까 조금 아쉬운 거라고 하면은 일본 와서 이렇게 느끼는 게 가게들이 너무 작아. 그래서 영상을 좀 마음대로 찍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조용조용히 있어야 되고, 그래서 또 민폐를 끼치면 안 되니까 더 그런 것 같고, 그래서 큰 소리로 말하기 좀 어려워서 일본 여행하는 유튜버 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찍는 건지를 어렵네.
다 촬영되는지 물어보긴 했었는데 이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안 된다고 하면은 뭐 못 찍는 거지만 된다고 해도 찍기가 너무 어려운, 다른 손님한테 피해가 갈까봐. 잘 먹었다. 그래도 개인적인 소감은 두 번 먹을 것인가? 글쎄. 근데 야채가 정말 맛있었고 야채를 먹는 맛에 먹을 수 있었던 거. 근데 카레 자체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일본 카레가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어쨌든 디지털 노마드 생활에 대한 얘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노마드 생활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어떻게 담아야 할지 당장 감이 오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일하는 모습만 영상에 담으면은 사실 일하는 거 말고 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서 밥도 먹고 하는 걸 찍어봤고요. 실제로는 일을 많이 할 때는 이런 생활을 전혀 즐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좀 약간 한가하니까 이런 영상을 찍어봤고요. 또 재밌는 영상이 있으면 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Sapporo에서 테리로그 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